어, 까마귀 잡는다고 잠깐 썼던 거.
죄송합니다. 누님 물결표 물결표 방송 본지 얼마 안 됐는 너무
얼마나 했어?
저 커마 진짜 많이 했어요.
졸려서 자러 가야겠네요.
커마 어떻게 했어? 커마로 바꿨어?
커마.
어, 이거 거울 설치하면 커마 바꿀 수 있음. 음.
보자. 어, 이름 바꾸기도 있네. 너 이름 바꿨어?
아니, 아 맞다. 나 이름 바꿔야겠다.
기대할게.
아, 닉네임 뭘로 하지? 아, 마음에 드는 게 너무 많은데?
우리 뭐 컨셉 정할까? 그 용사 박덕춘 씨처럼.
앞에 하나 붙이죠 그러면.
그럼 우린 마왕으로 가자고? <laughs> 어, 뭐야.
마왕은 좀 내가 왜 마왕이야?
이게, 이게 최대 글자 수인가 봐. 그거 안 돼.
또 또 장문충 하려고 또
<laughs>
<laughs> 어떻게 알았지?
하지 마 그거. <laughs> 맵 다 가려 그거 닉네임이 그러면.
세븐일레븐 파라솔도.
뭐야? 나 그런 애랑 팀하고 싶지 않아.
아니 근데 이 언니 이두가 개쩌네.
이게 이거구나. 또 뭘 하고 있을까?
아, 제 캐릭터 커마 하다가 몸 봤는데 이두박근이 개쩔잖아.
어깨 봐. 다들 왜 저렇게 어깨가 좋은 거야?
네.
위에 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
은혜야, 너는 무슨 무슨 도둑 누구누구 누구야?
아.
어떻게 했어?
나 지에스 우산 돋고 금춘자.
<laughs>
어, 뭐야? 글자 하나밖에 못 넣어? 글자 하나인데 이쁜 거 뭐 있어?
갈. 갈!
저기는 금춘자 할머니인데 금춘자 씨의 박덕춘 씨의 이거 춘자 돌림이냐?
뭐 왜 그렇게 됐대?
어, 그렇게 됐네?
넌 여기서 뭐하냐 혼자.
됐다. 나도 다 했다.
네.
가자!
가자 에스에스디.
자, 에스에스디의 힘을 보여줘!
하, 드디어 에스에스예요.
네.
만들었다리.
알겠다리. 저는 떴습니다. 전주견 씨 사십이 대손 춘옥님.
아.
네, 아이고 <laughs> 또 족보 족보 확실하시네.
사십이 대
아래업기 황송할 정도네 거의. <laughs>
야, 왼쪽에 닉네임 봐.
아, 닉네임 맵 존. 아니 잠깐만 저기요 선생님들. 저 화면에 글자가 두 줄이 지금 가리는데 이거. 와 잠깐만 이건 또 새로운 시련이네. <laughs>
지에스 우산 돋고 금춘자 전주견 씨 사십이 대손 춘옥 용사 박덕춘 렛츠고!
스스디에 깐 이유를 보여줘.
과연 로딩은 뭐지?
몰라.
이거 아마 새로운 맵이라서.
아, 어, 로딩 끝.
어, 나도 끝.
오,
빠르다.
예!
빨라 빨라.
어, 빠른데.
<laughs> 아.
This is it.
오.
<laughs>
님들 님들 여기 여기 와보셈.
뭐야, 우와 이거 뭐임?
이거 일 인용인가 혹시? 사실?
일단 제 오고 나서.
안녕하세요. 제가 왔어요. 어, 뭐야?
네, 이게 뭐예요? 이거 뭐,
불러오세요.
어떻게 타? 어떻게 타?
안녕히 계세요.
오!
오이요. 이거 설치해서 오시면 됩니다 이제.
내 거 따로 설치해야 돼?
어, 이거 설치한 사람만 쓸 수 있대.
그런가 본데 여기.
아!
어, 뭐야?
와, 개빠른데 이거?
아! 아! 나 저거 안 배웠는데. <laughs>
잠깐 설치해주러 간다. 어, 안 돼.
안 돼?
어, 타봐.
나 이상하게 가는데? 잠깐만, 나 이거.
<laughs> 돌려, 돌려, 돌릴 수 있어, 돌릴 수 있어, 돌릴 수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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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 나와서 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ter.
바로 잡아서 먹는 건가?
어, 진짜. 마을? 기껏 다 지어놨더니 마을 또 습격당하면.
아, 맞아요.
어,
어이구.
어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리 마을.
쟤 뭐야? 쟤 길조 아니야?
야랄났네.
풍차.
뭐야?
너 뭐야?
쟤 길조 아니냐고.
맞네, 맞네. 어, 무너졌다, 저거.
어, 풍차 넘어간다.
어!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저 새끼가 무슨
무슨
길조 저 새끼 저거 뭔
길조야.
길조야. 아주 그냥 이러니까 맨날 당하지.
길조야. 이상했다니까.
이, 이.
괜찮으세요? 괜찮으신 거 맞나?
다 죽었어. 헐. 어깨형. 여기 어깨형 쓰러져 있어.
어깨형.
어? 안 돼!
아니, 어깨형 어깨 왜 키운 거야?
<laughs> 그니까. 아이고, 욕,
와, 그냥 초토화가 됐네.
난리가 났구만 그냥 이거.
욕탕 설치해놨더니 박살난.
난리가 났다, 난리가.
뭐야, 쟤 이름이 아마테라스야?
그런가 봐.
딱 봐도 이름부터가 씨, 마왕삘이구만.
그 우리 늑대 잡을 때 빨아먹을 때부터 알아봤어.
너무.
그래, 그때 눈치 깠어야 돼.
그니까.
그래.
이게 뭔 길조야.
뭔 길조요. 나츠메 어딨어, 나츠메.
나침에 가운데 있었는데? 사라졌네 또?
그래, 얘가 사라진다니까?
얘 위치 바뀌었어.
어.
아, 저기 있어. 저 위에 있잖아. 아, 애들 진짜 와리가리.
좀 제자리에 있어라. 어딜 이렇게 돌아다니냐.
또 망가진 마을을 보며 한없이 슬픔에 잠겼겠지. 역시나. 아니, 이 정도면 그냥 다른 마을에서 좀 살면 안 돼?
그래, 이주해.
헉! 주위에 있던 케모노가 강력한 케모노로 진화했습니다. 두둥.
다.
어, 오히려 좋아. 저거 캐면 더 강력한 장비임 그럼.
강력한 케모노에게서 장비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새로운 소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들어와. 딱 돼.
그러면
대포 준비 끝.
빨리 가요.
우리는 새로운 친구를 잡으러 가야 되는 것은 바로 이 푸른 용암 원숭이와 푸른 멧돼지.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푸른 용암 원숭이 푸른 맞다지.
Let's go.
Let's go.
됐어. <laughs>
아, 재밌어. 짜증나. 게임, 게임 재밌어. 짜증나.
예?
게임이 재밌어서 짜증나요.
원래 너무 맛있는 걸 먹어도 화나잖아.
아, 너무 엄마.
그 맛에 하는 거지. 으, 으, 엄마.
무임승차 끝.
아이씨.
야, 나는 나도 뺏어먹기.
춘자야, 언제 오니?
다 왔어요, 엄마.
우리 어딨어?
하늘 위에.
간다.
<laughs>
어우, 냉동육이네 이건.
Let's go!
세져서 애들이 빨리 이동하는데 우리가 너무 세져서.
슈크모가 있었어. 하, 이게 강해진 게 이렇게 또 체감이 되네. 좋은데? 이런 맛에 하는 거지.
아, 내가 헬리콥터 세워놓고 왔는데 개무시 까고 오는 거 봐.
강해진 거 알 수 있지. 어? 아, 그랬어? 아, 못 봤어.
즉?
자자자자자자.
<laughs> 개무시라니. 아니에요.
이거 기억할 겁니다. 춘옥이는 기억할 거예요.
이상한 거에 또 꼬투리 잡혔네.
와우, 방금 활 뭐야? 개멋있다.
와, 방금 데미지 모임? 또 가?
아니야, 너 진짜 가면 안 돼 이번에. 잠깐만, 가지마, 가지마. 너, 너 잠깐 멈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어, 뭐야. 아, 내가 설치한 것 때문에 아, 매달렸는데.
<laughs> 아니야, 오히려 좋아. 배때지 슛.
오케이. 이랬던 장난 아니야.
와, 딜 미쳤어. 천칠십오 떴어. 천칠십오.
뭐야. 아, 미친. 난 데미지 일도 못 넣었어.
좋아 죽는다. 좋아 죽어.
대패 삼겹살이다.
가지마. 가지마. 할머니 조용히 붙어서 간 거임?
다시 다시.
아니에요. 떨어졌어요, 저.
어, 여기 얼음 멧돼지 뿔 있는데 안 먹고 가신 듯?
어?
어?
꿀이 있어요?
아씨.
맞아.
빠꾸중.
할매 컴백.
아, 나 진짜 다시 가야 되네.
할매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찾아봐, 있나 봐봐.
아, 여기 있다.
아, good.
아,
아, 나이스.
자, 아까 빛 갚은 겁니다. 가자. 와우. 뿔 때려야 돼. 뿔 때려야 돼. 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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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안
어.
안 돼.
돼!
아, 박덕춘 할아버지.
엄니 두 개.
어, 어, 하나.
하나! 하나 떴어!
아, 언니 하나 떴다. 아, 근데 하나 더 있어야 되지 않아?
한 번 더 가죠, 뭐.
괜찮아. 나중에 해도 돼.
아, 또 하자. 재밌는데 왜?
오케이.
제일 만만하고 제일 재밌어.
딜뽕 제일 잘 채워준다.
호당당당.
아,
갑시다. 뿔 부셔드리겠습니다.
오마이.
어, 잠깐만, 여기 상위 지역이라 파밍 다시 해야 된다. 몬헌처럼. 여기서 나오는 광석들은 또 다른 거네. 소지수가 없는 거 보니까. 이제 핵석 그런 거 졸업하고.
완전 상위 재료네. 어, 다람쥐.
다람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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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람쥐.
<laughs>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결정.
주토피아로 가자. 얘들아, 가자.
아, 나 또 더러워져서 목욕해야 돼. 어? 진짜.
아, 정말 우리 딸내미 씻겨준 지가 엊그젠데. 이제 우리 애가 커가지고 같이 목욕도 안 하려고
어, 진, 어?
자, 여, 여러분 이거 이거 빨리 캐셔야 돼요.
해요.
이거 소형 케모노 막으로 바뀌었어요.
어, 네.
이제 가죽이 아니에요.
어!
이거 필요합니다, 우리.
이거 필요해.
아이고, 이거 잠깐만. 원래 원숭이 오장결석이었죠?
네.
육부결석인데요? 오장육부인데 진짜로?
어, <laughs> 미친.
다 바뀌었어. 이거 다 잡아야 돼, 여기.
아, 진짜 오장육부였어.
고장육부 소원 성취하셨네요. 축하드릴게요, 우선.
아싸. 근데 저희 그 얼음 멧돼지 잡는 거 아니었어요?
아, 얘는 그, 그 얼음 멧돼지가 아니라 강력한 제왕 멧돼지 잡는 건데요?
아, 아 뭐야, 얼음 멧돼지인 줄 알았네.
얼음, 얼음 멧돼지 엄니가 아니었어.
어? 나 이거 못 가진다.
이거 원숭이. 어, 여기 근데 그거 있어.
다른 거?
소형, 소형 케모노.
그건 먹고 가자.
아, 이건 못 참지.
나
올미스는 좀 귀하네. 이게 호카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가까이서 때려야 된다고요, 활이.
저분은 전공이 트랩이고요. 부전공입니다, 활은.
<laughs>
괜찮습니다. 전공만 잘하면 되지. 빠밤.
와라, 돼지 새끼. 아!
뭔 소리야?
뭐야!
어? 어어어어어.
아니.
바로 살려요.
예. 아, 또? 아니, 이거 컨트롤 눌렀는데? <laughs> 묘지인가요?
<laughs> 이거 뭐임?
아유, 박살쳐야 쫓아가지고.
이야!
아니, 또 죽었어!
으악.
안돼!
어어, 놓쳤다. 안 돼! 안 돼!
안돼!
안 돼!
안돼! 씨.
아이고!
아!
어, 아, 까비.
아이씨.
<laughs>
잠깐만, 나까지 죽으면 안 되잖아.
안 돼요. 네. 사, 사셔, 사셔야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피 위주로 해봄. 나이스!
와, 이거는.
아, 나이스! 이거 막수레만 안 타면 돼. 어쨌든 막수레가 잘못한 게 돼.
아, 좆될 뻔했네.
<laughs>
<laughs> 푸른 원숭이죠?
푸른 용암 원숭이에요?
얼마나 또 개지랄을 할지 궁금하네요.
괜찮아. 개지랄은 우리 은혜가 더 잘해.
오케이. 오, 실시간 지랄 개오진다.
<laughs> 실시간 지랄이네. 우리한테 못하는 말이 없으시네요.
쏘리.
아, 괴롭히지 마.
덕춘.
아, 아야.
와, 드랍킥 벽으로 막으니까 <laughs> 넘어지네. 방금 굉장한 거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뭐야? 어임?
벌써?
아, 뭐야, 나야?
엄청 빨리 잡네, 뭐임?
뭐임 이거?
너무 세졌다 우리.
칠 분 만에 잡았는데? 보통 한 십이 분 막 이랬는데?
칙쇼 너무 강해져 버린 더블유.
식쇼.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